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가득한 거룩하고 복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읽어주는 목사, 언덕위의 교회 하양토끼 김익수 목사입니다. 이 시간에 참여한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또 우리가 마땅히 가야 할 길이 무엇인가 기대하며 나왔을 텐데요. 그러한 기대가 채워지는 시간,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면서요, 우리는 시편 구십 편부터 구십칠 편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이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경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경고하게 하소서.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지존자여, 시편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사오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이다.
정녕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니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흩어지리이다. 그러나 주께서 내 뿔을 들소의 뿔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나이다. 내 원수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눈으로 보며 일어나 나를 치는 행악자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귀로 들었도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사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리이까? 그들이 마구 짓거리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자만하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으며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하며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들을 살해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무 백성을 징벌하시는 이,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랴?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심판이 의로 돌아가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가 다 따르리로다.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행악자들을 치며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악행하는 자들을 칠까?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율례를 빙자하고 재난을 꾸미는 악한 재판장이 어찌 주와 어울리리이까? 그들이 모여 의인의 영혼을 치려 하며 무죄한 자를 정죄하여 피를 흘리려 하나. 여호와는 나의 요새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시라. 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 되돌리시며 그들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끊으시리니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끊으시리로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그때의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하였도다. 내가 사십 년 동안 그 세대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르기를 그들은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한다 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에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이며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의 성소에 있도다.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으리라. 그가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리라 할지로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밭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때 숲의 모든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렀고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불이 그의 앞에서 나와 사방의 대적들을 불사르시도다. 그의 번개가 세계를 비추니 땅이 보고 떨었도다. 산들이 여호와의 앞, 곧 온 땅의 주 앞에서 밀랍같이 녹았도다. 하늘이 그의 의를 선포하니 모든 백성이 그의 영광을 보았도다. 조각한 신상을 섬기며 허무한 것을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너희 신들아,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여호와여, 시온이 주의 심판을 듣고 기뻐하며 유다의 딸들이 즐거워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온 땅 위에 지존하시고 모든 신들보다 위에 계시니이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도다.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할 수 있는 하루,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다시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구십 편부터 이 모세의 기도부터 시작해서 쭉 보면서 여러분 무엇을 느낍니까? 먼저 구십 편에 보면 그런 이야기를 해요. 어, 주의 목전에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다. 밤의 한순간 같을 뿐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천년이 하루 같다. 하나님이 안 계신 때가 없는 그 시간 속에, 영원히 계시는 시간 속에 하루 같다는 건 우리의 인생이 그만큼 짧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칠십 년을 살고 팔십 년을 살고 백 년을 산다고 한들 하나님의 그 영원한 시간 속에서 차지하는 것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얼마나라고 말할 수 없을 만큼 아주 미미한 그런 시간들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시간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그, 음, 그 영원한 하나님의 삶을 우리가 그것에 대하여 이야기하려고 하고 이해하려고 하고 또 그것을 판단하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우리가 칠십 년 동안 하나님을 안들 얼마나 알 수 있겠어요? 우리가 이 성경을 보면서도 얼마나 많이 보지만 볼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고, 아, 이런 말씀이 있었는가? 아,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인가? 이렇게 고민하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이 모든 천지 가운데 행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다 어떻게 이해하겠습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하나님은 우리보다 능력이 없으시고 또 손이 짧아서 또는 나에게 관심이 없어서가 아니라는 것이죠. 나의 믿음이 나의 이해를 뛰어넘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구십일 편은요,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들이 어떤 복을 받는지에 대해서 쭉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십삼 편에 가서는 뭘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홀로 영화로우신 분이다. 우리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이 더 높아지고 높은 자리에 계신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출애굽기에 하나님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렇게 이야기하시잖아요. 우리가 무엇을 한다고 해서, 내가 성도로 하나님의 자녀로 잘 살아간다고 해서 하나님이 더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 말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미천함을 고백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그 미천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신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오늘 나의 삶에 있어서 기쁨이 있고 또는 어려움이 있고 마음이 상한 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는 것은 참 큰 기쁨인 거예요. 우리가 나의 마음에 상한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구십육 편에 가서는요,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우리가 하나님께 할 수 있는 것은 찬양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그 우리의 우리의 칠십, 팔십, 길면 백 년, 요즘 그런 백 세 시대이지만 이것이 우리가 무엇을 한들 많은 것을 이룩해 놓은 것 같아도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이 못 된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자랑하기보다 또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으로 있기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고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이 복이 아닐까요? 그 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주의 사랑하는 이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정말로 미천하고 보잘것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고 그것을 나눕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인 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그 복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게 하여 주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것을 끊어내게 하시고 세상의 즐거움이 아닌 하나님의 즐거움 가운데 있게 하시고 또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기쁨을 주시며 하나님의 위로함을 주셔서 우리가 세상의 기쁨과 세상의 슬픔 속에 좌지우지 아니하게 하옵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그렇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는 모든 성도의 가정을 하나님 지키시고 그들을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실 때에 그 가정이 먼저 그 기쁨을 누리고 증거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지키시고 건강하게 하시고 그들의 삶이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 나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든든히 세워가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 언덕 위의 교회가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을 통하여 함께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누리는 교회, 은혜를 나누는 교회, 이 세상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 그것을 밝히 보이고 이끌어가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인도하심이 날마다 있는 교회 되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 하루 모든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복되게 보내시고요. 또 세워지는 언덕의 교회가 이 땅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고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또 내일 다시 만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